이 다섯 가지만 잘 먹으면 나이 들수록 행복하고 건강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세연 한의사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오늘 내용은 저도 어디선가 들은 내용인데 너무 마음에 와 닿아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더해서 여러분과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시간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참 공평한 것 같아요. 새해 들어서 저희가 다 같이 나이 한 살을 더 먹었잖아요. 평생 잘 먹어야 하는 첫 번째가 바로 나이입니다. 제가 직업 특성상 어르신분들을 많이 뵙다 보니까 정말 뼈저리게 느끼는 부분인데, 인생 후반기로 갈수록 같은 나이더라도 이 외모와 활력에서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여러분 와인 좋아하세요? 와인에 비유하면은 음, 좀 상한 와인하고 잘 숙성된 와인의 차이 같아요. 시간이 흐를수록 맛도 향도 점점 깊어져서 우리에게 감동을 주는 빈티지 와인처럼 나이를 먹는 분들은 공통점이 있는데요. 지나간 세월을 아쉬워하는데 시간을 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과하지 않은 적절한 운동과 건강한 음식 섭취가 어떤 억지로 해야 하는 숙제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러운 습관으로 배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젊을 때 못지않은 어떤 관절의 유연함, 활기, 또 우아한 아름다움으로 빛나는 인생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잘 먹어야 하는 것이 물이에요. 동의보감에서도 사람마다 건강과 수명이 다른 가장 중요한 원인은 마시는 물에 있다고 했습니다. 옛날에는 우물에서 우리가 물을 길러서 마셨기 때문에 땅속 깊은 곳에 있는 그런 광물질이 자연스럽게 물에 녹아 있었죠. 이 광물질이 바로 미네랄입니다. 좋은 물이 뭐겠어요? 바로 나트륨, 칼륨, 칼슘, 마그네슘, 탄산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한 물이에요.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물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새벽에 약수물을 길러서 먹고 속쓰림과 위장병이 싹 나았다더라 하는 말들도 있죠. 빈속에 위산이 나오거나 위산이 역류하면은 자극이 되어서 속이 쓰릴 수가 있는데, 이때 물속의 미네랄들이 위산을 중화시켜줘요. 위산뿐만 아니라 소화를 돕는 우리 몸속의 소화 효소들도 우리 몸의 피에이치가 중성 또는 알칼리성일 때 가장 활성화되기 때문에 아침 공복에 먹는 미네랄이 풍부한 물 한 잔은 그 자체로 보약입니다. 세 번째로 잘 먹어야 하는 것, 음식이죠. 그런데 요즘처럼 바이러스가 두렵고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밥 외에 어떤 음식을 잘 먹어야 하느냐? 바로 장을 살리는 음식입니다. 배째장도 맞들면 낫다고 나 혼자 막 낑낑거리는 것보다는 내 안에 같이 살고 있는 이 미생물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여러분 면역력을 기르는데 훨씬 더 유리해요.
그래서 특히 올해는 미생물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식단에 많이 추가하셨으면 하는데요. 맥이라고 해요. 사람이 소화하지 못하고 대장이 미생물들에게 도달해서 미생물의 먹이가 되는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면 됩니다. 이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아주 자세하게 정리해 드렸으니까 못 보신 분들은 꼭 같이 참조하셨으면 합니다. 우리가 평생 잘 먹어야 하는 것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바로 공기입니다. 깨끗한 공기도 중요하지만 특히 산소를 어떻게 먹느냐가 중요해요. 사람은 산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생산하기 때문에 산소 없이는 못 사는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산소 호흡을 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활성산소라는 것이 생긴다는 거예요. 활성산소는 자동차로 치면은 배기가스라고 할 수가 있고, 이것이 너무 많이 생기면은 세포를 막 공격해서 노화와 암 같은 질환의 요인이 됩니다. 산소는 보통 우리가 호흡을 할 때 먹게 되고 특히 운동을 할 때 많이 들이마시게 되는데, 이 호흡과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체내 활성산소량이 달라져요. 우리가 화를 내면은 막 호흡이 거칠어지잖아요. 이럴 때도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고, 또 고강도 운동만 너무 하는 경우에도 활성산소가 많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잘 먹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마음입니다. 마음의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얘기라고 생각해요. 스트레스가 오히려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를 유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스트레스는 지금 감당하기 어려운 어떤 압박감에서 나오는데 살면서 스트레스 없는 사람은 없어요. 다만 똑같은 스트레스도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에너지를 갉아먹으면서 병을 키우는 부정적인 distress가 될 수도 있고, 반대로 활력을 증가시키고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긍정적인 eustress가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마음먹느냐에 따라서 건강이 달라지는 거죠. 미국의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아, 스트레스 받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보다는 아, 나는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만 이것은 내 건강에 꼭 나쁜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라고 믿는 사람들의 그룹이 훨씬 더 건강하게 장수한다라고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잘 먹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첫 번째는 물. 되도록이면 미네랄이 풍부한 물을 드세요. 물에 녹아있는 미네랄은요, 이온화되어 있기 때문에 영양제로 섭취하는 미네랄보다 훨씬 더 흡수가 잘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음식 잘 챙겨 먹어야 하는데 특히 요즘 같은 때는 장을 살리는 음식을 먹는 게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돼요. 세 번째로 산소를 잘 먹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가 운동하거나 호흡할 때 되도록이면 활성산소가 덜 생기게끔 해주시고, 어, 네 번째는 마음을 잘 먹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어, 스트레스를 받아도 어떻게 마음먹느냐에 따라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유스트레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살 한 살 나이를 잘 먹어가면서 우리 각자가 인생이라는 아름답고 또 멋진 작품 잘 완성시켜 나갔으면 해요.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 새해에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